네, 여러분, just do it. The time is now. 자, 지금 시작하십시오. 바로 지금 right now. 화이팅! 이앤아이 최고예요.
Welcome to E and I World. 안녕하세요. Jim Lee입니다. Welcome to E and I World. 안녕하세요, 여러분. Jim Lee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모음 E에 대해서 배우죠. 자, 말씀드렸듯이 E도 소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단음, 또 하나는 장음. 자, 장음은 A와 마찬가지로 글자 이름 그대로 E, E입니다. 자, E의 단음은 에. 자, 이건 이미 아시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보죠. 자, 이것은 met, met. 자, 만나다, meet의 과거죠. 그다음 끝에 E, 이 final E를 붙이면 met가 meet 이렇게 되는 거죠. meet. 자, 이건 별로 안 쓰는 단어인데 재다, 그러니까 measure, 뭐 그거랑 비슷한 단어죠. 자, 또 하나 gen. 자, 이거는 단어는 아니지만 그 성경의 첫 번째 책인 Genesis의 약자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이제 여기다 e를 붙이면 유전자라는 뜻의 단어가 되죠. gene, gene. 자, 아시겠죠? 다시 끝에 e가 없으면 단음 에 발음이고 끝에 final e가 있으면 장음으로 e, 글자 이름 그대로 e 발음이 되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에는 세 번째 모음인 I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네, 그때까지 see you next time.